베 p e 옥션에서 추천하는 다가구 주택, 다중 주택, 상가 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이와 같은 수익형 물건을 고를 때 다음 네 가지 사항을 반드시 체크하세요. 첫 번째, 공실률에 영향을 주는 건물의 노후도를 살펴보시고, 두 번째는 불법 건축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세 번째, 건물의 위치가 대로변에 있는지 또는 이면 도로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마지막으로 토지 모양과 건물의 구조가 좋은지 확인하세요. 현재 진행 중인 경매 물건의 사건 기본 내역입니다. 지금부터 본 물건의 특장점, 주의사항, 입찰 타이밍 등 종합적인 분석을 자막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다가구, 원룸, 고시원 물건은 수익형 부동산으로 수익률뿐만 아니라 물건의 특장점을 충분히 검토한 후 입찰에 응해야 합니다. 중개업소를 통해 수익형 물건을 매입하는 것보다 경매로 낙찰받았을 때 가장 큰 매력은 좋은 물건을 싼 가격에 낙찰받는 것입니다. 싸고 좋은 물건을 낙찰받고 싶다면 경매 물건에 꾸준히 관심을 갖고 현장을 많이 다녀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안목이 높아져 좋은 물건을 볼수 있습니다. 경매를 통해 좋은 물건을 고르고 싶다면 다음 네 가지 사항을 체크해야 합니다. 첫 번째, 현재 공실이 몇 개인지 반드시 파악하고 전세로 꽉차 있는 물건이라도 공실이 없는 물건이 정말 좋은 물건입니다. 두 번째, 많은 임차인들은 지하철 역에서 10분 이내의 물건을 선호하기 때문에 도보로 몇분 거리 내에 있는지 꼭 확인하세요. 세 번째. 공급이 많은 곳에 수요가 있듯이 다가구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곳일수록 인차의 수요가 풍부합니다. 네 번째, 인근 중개업소를 방문하여 매매 가격과 월세 시들 정확히 파악한 후 수익률을 계산하여 입찰 타이밍을 결정해야 합니다. 본 경매 물건은 유찰로 인해 투자 매력도가 매우 높아진 물건입니다. 먼저 경매 기일과 최저 입찰가를 확인하세요. 임차 수요가 많은 지역인지 조사해야 합니다. 총호실, 호실별시세, 공실률 등 꼼꼼한 현장조사가 필요합니다. 본 경매물건이 가진 특이사항으로 반드시 세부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하철역과의 거리, 도로사정 등은 월세 시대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공실률에 큰 영향을 미치는 건축 연도, 내부 구조, 엘리베이터 유무 등을 조사하세요. 대학력있는 선순위 임차인의 여부, 공실률, 현재 수익률 등을 다각도에서 점검하세요. 그리고 낙찰받은 후 높은 수익률을 올릴 수 있는 방안도 고민해 보세요. 주변에 개발 호재가 있는지 살펴보시고 시세차익을 볼수 있는 지역인지도 체크하세요 토지의 모양과 건물 배치도는 부동산의 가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저희 에이페옥션은 법적으로 인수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대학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의 유무 유치권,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지 등을 정확히 파악을 합니다. 이를 토대로 물건의 정확한 시세를 파악한 후 적절한 입찰가를 산정하여 드립니다. 고객분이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낙찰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APEC 옵션은 놓치지 않습니다. 대항력 있는 선순위 임차인, 법적 인수 권리, 법정지상권, 유치권, 철저한 권리 분석 내용을 담은 책임 보증서를 발행합니다. APEC 옵션은 낱낱이 들여다 봅니다. 철저한 분석을 통해 합리적이고 경쟁력 있는 가격을 산출합니다. APEC 옵션은 감정평가서를 재분석하고. 낙찰 사례를 철저하게 분석하여 낙찰가를 꼭 집어드립니다. 에이텍 옥션의 컨설팅을 위대하시면 물건 현황 및 시세 분석, 범위별 입찰가 분석이 세세하게 담긴 종합 보고서를 드립니다. 에이텍 옥션은 차별화된 명도, 노하우를 통해 협의와 강제 집행을 동시 진행, 신속하고 안전한 명도를 약속드립니다. 이용되기 잘한다. 난 놈이지. 문의 주시면 난놈 정정환 대표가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